오늘 본문에서 나온 이 견고한 진은 견고하게 쌓여진 방어 구조를 말합니다. 이 견고한 진에서 등장하는 이 벽들, 이것은 어떤 것들은 15m 정도 높이에 3m 정도의 두께까지 되는 것도 있었습니다. 이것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침입하는 적들로부터 보호하고 방어하기 위함입니다. 지금 여기서 바울은 부정적인 개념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부정적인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 긍정적인 단어를 사용한 것입니다. 즉 이 말은 사탄이 우리 마음에 영적인 견고한 진을 세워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도록, 그 임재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를 결박해 둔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생각 안에 이 참소의 벽들, 계속 끊임없이 우리를 정죄하는 그런 불화살들을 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임재 안에 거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어제도 제가 주일 예배 시간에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라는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어쩌면 어제 설교 이후에 우리가 연장선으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수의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원수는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고 공격합니다. 제가 어려서부터 좀 갖고 있는 좀 습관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저는 지나치게 좀 문단속을 하는 <laughs> 경향이 있습니다. 밖에 나가면 문이 잘 닫혀 있는지 확인하고 한 10m 정도 걸어가다가 다시 뒤돌아서서 문이 잘 잠겼는지 확인합니다. 때로는 제 아내가 뭐라고 얘기냐면 이러다가 문이 부서질 것 같아요 라고 <laughs> 말을 할 때도 있었습니다. 좀 어려서부터 좀 좋지 않은 경험을 해서 그런지 이 문단속에 좀 지나치게 예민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잠자리에 드는 그 순간에도 마찬가지죠. 문이 잘 잠겼나. 그 이유는 잘 아시다시피 외부에 어떤 사람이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문단속을 잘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가정 안에 있는 가족 구성원들이 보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원수가 있는데 만약 문을 잠그지 않고 잠든다는 것은 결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적인 원수가 우리의 마음을 공격하기 위해 늘 끊임없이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에 문단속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여기서 이 견고한 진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리면 우리의 마음 안에 어둠이 있으면 사탄은 우리의 마음에 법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탄의 공격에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러한 사탄의 공격은 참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옵니다. 특별히 가장 주된 공격은 거짓된 메시지죠. 의심과 걱정, 염려, 두려움, 여러 가지 생각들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시편 91편에 나온 것들이 무엇입니까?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 그 다음에 밝을 때 우리를 향해 쏘는 여러 가지 화살들, 그리고 우리가 여러 가지 그 어둠에 찾아올 수 있는 전염병들, 이것에 대해서 시편의 기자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4장 30절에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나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어떤 의미냐면 예수님은 자신의 삶 안에 어떤 어둠이나 이 어떤 어둠들이 접근할 수 있는 그 경로를 열어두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성도 여러분, 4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라고 합니다. 우리가 싸울 수 있는 무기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기억해야 할 세 가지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위. 두 번째, 보혈의 능력. 세 번째, 성령과 말씀. 이 세 가지로 우리의 신앙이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어떠한 공격을 당할 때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위, 보혈의 능력, 성령과 말씀입니다. 이러한 능력을 가질 때 이 견고한 진들이 무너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탄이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가 이 시간 덮어질 때, 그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 의지할 때 사탄은 우리를 공격하지 못할 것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이 견고한 진들이 무너져야 하는 것을 이야기하며 5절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내 삶의 생각들 중에 나에게 가장 많은 영향을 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생각은 그냥 쉽게 무시합니다. 이것은 나의 생각이 아니야. 나는 이것을 동의하지 않아. 이것은 거짓말이야. 하지만 때로는 어떠한 생각은 계속 관심을 갖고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각이 나에게 들어왔을 때 내가 동의하고 이것을 묵상하는 순간 이 생각의 영역이 점점 넓어져 나를 다스리고 나를 지배하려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것이 바로 오늘 바울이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 그러니까 높아진 그 생각들을 무너뜨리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바울이 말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견고한 진이 벽돌의 의미로 쓰여졌습니다. 그러니까 차곡차곡 쌓여진 이 벽돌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서 잘 쌓여져야 하는데 때로는 좋지 못한 벽돌이라면 이 벽돌을 어떻게 합니까? 무너뜨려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탄의 공격 앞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위를 가지고 이것을 무너뜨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힘으로는 이 견고한 진을 무너뜨릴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위, 보혈의 능력, 말씀의 능력을 가지고 모든 견고한 진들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승리의 삶이 언제나 나에게 주어졌음을 매일 매 순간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시간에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위, 보혈의 능력, 성령과 말씀, 꼭 이 세 가지를 늘 기억하길 원합니다. 내 삶 속에서 어둠이 나를 유혹하고 공격하려 할 때마다 내가 예수님의 보혈로 인해 깨끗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하고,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신 자녀됨의 권위를 가지고, 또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사탄의 유혹을 물리친 것처럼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사 날마다 날마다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예물 속에 담긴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 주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언제 어디서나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또 하나님께서 행하실 위대한 일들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